안녕하세요. 팥쥐언니입니다. 오늘 밤에는 비가 오네요. 지금 열두 시 이십일 분인데 비가 계속 옵니다. 일곱 시 넘어서부터 막 무섭게도 내렸다가 바람 불게도 내렸다가. 아무튼 오늘의 책은 곤도마리의 인생의 축제가 시작되는 정리의 발견. 일본 아마존 베스트셀러 백칠십만 부 팔렸다는 책이죠. 어, 이분 되게 유명한 분이기도 하고, 어, 저는 minimalize 인생을 살기 위해서, 어, 이분 책을 몇 권 사서 읽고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다가 결국은 안 돼서, 어, 아시는 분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같이 정리했습니다. 해마다 정리합니다. <laughs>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어, 일 장에 설레이는 매일, 설레는 인생을 사는 단 하나의 기술, 단 하나의 기술. 예, 어, 처음 거를 읽어드릴게요. 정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는 말자. 오늘도 정리를 못했다. 아직 정리가 끝나지 않았다. 더 버려야 한다. 개운하게 정리해야 한다. 이렇듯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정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는 않은가? 최근 들어 열심히 정리를 하다가도 갑자기 아, 물건을 줄이는 데만 집중한 게 아닐까? 정리가 영원히 끝나지 않는 게 아닐까? 하는 불안에 사로잡힌다는 고객의 상담을 많이 받는다. 설레는 매, 매일을 보내기 위한 정리인데 정작 설렘을 느낄 겨를도 없다. 이것은 정리 후의 모습이나 꿈꾸는 생활, 그리고 자신이 하는 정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볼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불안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나도 정리 외에는 자신 있는 것이 없다. 항상 불안하다. 예를 들어 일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빡빡하게 스케줄을 잡아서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아 사람을 만나게 하는 것에 막연히 불안해하고 별것 아닌 일에 짜증을 낸다. 그럴 때는 자신의 기-, 그런 기분을 글로 쓴다. 심하게 우울할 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할 때, 어떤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강할 때, 그럴 때는 대학생 때부터 십 년을 넘게 사용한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화면에 자신의 기분을 쏟아내듯 이 글을 쓴다. 아무도 볼 수 없다면, 없다고 생각하면 솔직하게 쓸 수 있다. 한 번에 쏟아내고 싶기 때문에 글을 쓰는 데는 한 시간도 걸리지 않는다. 목표가 막연할 때, 왠지 망설여질 때, 머릿속에 단편적인 단어만 떠오를 때는 컴퓨터보다 공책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 집이 아닌 조용한 카페나 공원 벤치에서도 편하게 글을 쓸 수 있다.
기분에 따라 수첩, 공책, 이면지를 가려서 쓰는데 설레지 않는 기분을 글로 쓸 때는 이면지가 제격이다. 깨끗한 공책에는 글씨도 문장도 깨끗이 쓰려는 마음이 들기 때문이다. 물론 그럴 때를 대비해 이면지를 모아둘 만큼 부지런하지는 않다. 그 자리에서 찾아보면 적지 않게 눈에 띄인다. 펜은 몸통이 가늘고 짧은 나무로 된 샤프 펜슬을 오 년 전부터 수첩용으로 애용하고 있다. 이전에는 부드럽게 써지는 수성 볼펜을 사용했는데 글자가 너무 선명해서 막연한 기분을 글로 털어내기에는 어울리지 않았다. 누가 힐끗 보기라도 하면 글자가 선명해서 알아볼지 모른다는 예민함 때문이기도 했지만 점점점. 어떤 방법이든 자기 안의 생각을 모조리 끄집어내면 미처 몰랐던 감정과 원인을 알게 된다. 아, 이런 기분이 내 안에 있었구나. 때론 창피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다. 정리의 축제. 내 집안의 모든 물건을 한 곳에서 꺼내는 것과 같다. 정리가 힘들어지면 잠시 손을 멈추고 숨을 고르자. 차를 마시며 자신의 생활과 물건에 대해서 조용히 생각해보자. 물건을 줄이고 깨끗한 공간에서 사는 것만이 정리의 목적이 아니다. 설레는 매일, 설레는 인생을 사는 것. 그것이 정리를 통해 얻는 최대의 효과다. 다 읽었습니다. 어, 사실은 저희 북모임 멤버들과 어, minimalize 인생을 위해서 하루에 두 가지씩 버리는 걸로 한 달을 시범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주워, 주워갖고 뭘 버릴까 매일매일 고민하거든요. 그런데 어쩔 땐 정말 찾기 힘들어요. <laughs> 이거 카톡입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매일매일 저는 두 가지씩 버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 단톡방, 버리기 단톡방 <laughs> 모임 멤버들 매일매일 버리시고 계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이랑 하루에 두세 개씩 버리기 한번 해보세요. Good night 되세요. 내일은 금요일이네요. 불금. 안녕히 주무세요.